예, 인산입니다. 오늘은 여기 그 대구 팔공산 이제 파계봉 그 자락에 있는 노태우 전 대통령의 부모님 묘가 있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뭐 제가 한 두어 번 이래 다녀간 곳인데, 오늘 이제 여기 온 이유가 요즘 그 SK 그 최태원 회장과 이제 그 노소영 그 여사의 그 뭐 이혼 소송이 많이 이제 2심까지 결론이 나고, 그 1심에서는 뭐 이제 재산 뭐 분할이 이제 한 뭐 6, 700억 정도 이렇게 됐었는데, 2심에서는 뭐 1조 3천억까지 막 이렇게 이제 선고가 되고 해서 이제 사상 최대의 이제 이혼 소송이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도 신문에 있던데, 그래서 이게 이제 저는 뭐 이게 그 여기 이제 노태우 전 대통령의 부모님 묘를 어떤 분들은 이제 상당히 뭐 이게 이 묘의 덕분으로 대통령까지 됐다 하는 분들도 있고, 좀 뭐 여러 가지 또 감평 이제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자리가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라고 이제 그때 판단을 했기 때문에, 과연 그 이제 2심, 대개 1심하고 2심은 이제 법률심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아니, 사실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실관계가 맞냐, 이제 하는 그런 걸 따지는 거니까, 3심에서는 뭐 거의 이제 법률심이라서 어디 법률 적용의 어떤 논리가 맞냐 안 맞냐 그것만 이제 보니까 거의 뭐 그대로 될 가능성도 많다 하는 그런 이제 얘기도 하시던데, 한번 저는 이제 여기 그 노태우 전 대통령의 부모님 묘가 이제 그 노소영 씨와 노재헌 그 씨의 할아버지 할머니니까 이 묘의 어떤 그 영향이 두 분한테 상당히 많이 작용을 하는데, 그 판결이 그대로 이제 3심에서 날지 한번 궁금해서 다시 한번 들러봤습니다. 예, 한번 인사드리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 묘역에서 그 다시 한번 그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 예전에 그 체크한 거하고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 노태우 전 대통령의 그 어른이 이제 노병자 숫자 쓰시는 어른이신데, 그 상당히 좀 이렇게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 이게 1910년생으로 되어 있는데 38년이면 39세에 돌아가셨죠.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뭐 8살, 9살 뭐 요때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모친께서는 이제 99년에 돌아가시고 상당히 그 거의 뭐 60년 가까운 세월을 이제 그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될 때까지 또 재임하고 나서 이제 퇴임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아들을 대통령으로 만드셨죠. 상당히 독실한 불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가에서 그 저기 앞에 보이는 저게 응해산인가 그런데, 그 응해산 저쪽에 이제 그 돌로 된 그 바위가 쭉 있는데, 저게 이제 생가에서 보면 이제 부처님 그 뭐 관세음보살님 옆모습하고 비슷하다고 해서 맨날 그 마당에서 그 저 바위 보고 뭐 예, 절을 하셨다 뭐 그런 이야기도 뭐 전해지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부우로 놨습니다. 예, 부우로 돼 있죠. 손자 건양으로, 아니, 건자 손양으로 돼 있으니까. 이게 지금 그 옛날로 치면 그 조선시대 그 왕릉을 보면 그 거의 이제 이 앞에서 봤을 때는 이 왼쪽이죠. 왼쪽에 남자를 놓고 이제 이 오른쪽에 이제 여자를 놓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생자는 이제 이동위상 이래 가지고 살아 있을 때는 이 동쪽이 이제 위고, 사자는 이제 이서 위상이다 해가지고 이제 이 서쪽에 이제 남자를 놓죠.
근데 여기는 이제 부우니까 이 남자의 왼쪽에 놓으면 부좌가 되는데, 이제 이 망자를 기준으로 하면 왼쪽이죠, 여기가. 근데 부우라는 것은 여기가 남자고 이 남자의 오른쪽이니까 이 망자를 기준하면 여기 오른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부우다 이래 가지고 이제 전통적인 방법하고는 좀 반대로 놓은 건데, 이게 왜냐하면은 이제 부친께서는 이제 일찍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모친께서는 아들이 옛날로 치면 그 왕이 되는 걸 이제 보고 돌아가셨으니까 조선시대로 치면 이 대왕 대비시죠. 이런 경우가 조선 왕릉에 보면 그 딱 한 군데가 있습니다. 어디냐 하면은 그 경기도 고양에 가면은 그 서오릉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안에 이제 경릉이 있죠. 그 경릉에 이제 그 세조의 이제 맏아들, 그 장자죠. 장자인 이제 의경세자가 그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의경세자의 그 아들이 이제 성종의 이제 보위에 오르면서 그 의경세자의 그 부인인 이제 인수대비가 이제 되죠, 결국은. 그러니까 왕의 엄마니까 대비가 되니까 인수대비가 되는데, 거기도 이제 의경세자도 죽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덕종이 돼서 이제 그 왕의 칭호를 받았지만 대비니까 왕보다는 높죠. 그래서 여기 가보면은 여기 이제 앞에서 봤을 때 왼쪽에 인수대비의 무덤이 있고 오른쪽에 그 의경세자 그 덕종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가보면 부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나머지 조선 왕릉은 거의가 부좌로 놓습니다. 그러니까 신분이 여기가 더 높다 이래 가지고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대왕 대비니까 왕보다는 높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만약에 여기 이 묘를 썼을 때 지관이 그런 사례를 알고 만약에 모친을 부우로 놨다면은 이건 이제 조선시대 그 예법을 그대로 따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그게 아니고 이제 이쪽 편에 붙일 만한 공간이 좀 적었다 뭐 이래 가지고 만약에 여기다 붙였으면 이제 그거는 이제 형편에 따라서 뭐 그래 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뭐 대통령의 모친이 돌아가셨는데 아무렇게나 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런 예법을 따르지 않았나. 여기는 이제 옛날로 치면 대왕 대비니까 여기가 더 높다 이래 가지고 이제 부후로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아쉬운 거는 여기 이제 뭐 이 묘를 가지고 뭐 그 아주 그 대명당이다 이래 가지고 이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힘을 줬다 이러는 분도 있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혈이 이제 그 여기 그 묘역 내에 내려와 있는 거는 맞아요. 그 멀리 저 비로봉 쪽에서 이렇게 흘러가지고 파계봉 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이쪽 뒤로 이렇게 해서 그 내려오는 기맥인데, 요 뒤에 봉분의 뒤로 잠깐 이제 예, 올라가 봐서 보면 여기가 원래 이 마을 뒷산이 돼 가지고 예전부터 공동묘지로 많이 이제 묘가 많았던 곳입니다, 이쪽이. 예. 그래서 지금도 보면 뭐 많이 파묘를 해가지고 군데군데 그 묘를 쓴 흔적들이 있고 그런데, 조금 이게 자양이 지금 뭐 건자손양으로 나왔는데 이게 자양이 좀 아쉬워요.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저 앞에 막 저것도 여기를 보고 쓴 건데 이제 저기를 본 것도 아니고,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 하면, 사실은 이제 혈은 이제 저 앞에 응해산 저걸 보고 쓰면 참 좋은데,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그 기맥이 이제 내려오는 걸 천천히 이제 지나가 보면 이제 그 방향으로 아마 회전을 하겠죠. 이게 천천히 가보면, 예, 여기 벌써 섹터에 들어가면 살짝 굽지 않습니까? 예, 이게 들어가면 이제 완전히 90도로 방향전환 하니까 이쪽으로 이제 내려갔죠. 완전히 이제 여기 봉분을 통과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이 가만히 있어 보면 약간 이제 이게 얘가 스스로 혈을 찾아가거든요. 예, 왼쪽으로 굽죠. 예, 이게 지금 가만히 있어 보면 저쪽 편으로 내려갔어요. 혈이. 예, 기맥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굽어 가지고 여기 이제 혈을 맺었는데, 그럼 여기 요거 이제 항상 혈 옆에 수맥이 잘 내려옵니다. 이게 그 이제 다른 기운이 침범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뭐 작용도 있는데, 여기서 요렇게 가보면, 예, 여기는 위로 잡아당기죠. 예, 혈은 위로 잡아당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저기서 수맥이 내려온다는 거죠. 이 수맥이 이쪽으로 지나가요. 이 뒤에 보면 이끼가 끼고 막 이런데, 이거는 이제 그늘이 져서 햇빛을 잘 못 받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 묘가 오래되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아예 자체의 수맥 작용으로 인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게 뭐 둘레에서 하고 안 하고 그런 차이는 이제 그걸로 구별하는 건 아니고, 묘 자체에 그냥 수맥이 지나냐 안 지나냐 그것만 체크하면 되니까. 이게 요 경계선 요쪽으로 해서 이 완전히 이게 이 길흉이 이제 갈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묘는 사실은 뭐 한 3해절, 뭐 3해절, 4해절, 뭐 4해절도 채 안 되는데 소지소열인데, 어쨌든 이제 부친을 이제 1960년대 말인가 여기 이제 그 다른 데서 초장지를 썼다가 일로 옮기면서 뭐 소령에서 진급이 하도 안 돼서 일로 이장을 하고는 이제 중령으로 진급을 했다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묘 자체가 이게 만약에 무맥지나 이런 데서 왔으면은 뭐 3회절, 4회절도 도움은 되죠. 근데 99년에 이제 여기 이제 모친인 김태양 여사께서 돌아가시면서 이 묘를 이제 부로 이렇게 놓는 이 바람에 이제 이게 이 수맥을 타게 됐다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는데, 실제로 그 SK 최태원 회장하고 노소영 그 관장의 그 이제 사이가 이제 2000년대 초반부터 상당히 좀 안 좋았다 하는 그런 기사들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리고 뭐 혼외자 문제도 그 2000 뭐 한 5년, 6년 뭐 이때부터 이제 서서히 뭐 알려졌다 하는 그런 뭐 기사도 있더라고요. 이게 이 할머니, 이제 노소영 관장한테는 여기가 할머니 묘죠. 할머니 묘인데, 노재헌 그 변호사나 뭐 이런 분들이 이제 공부하고 학업하는 거는 사실은 정조 때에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지금 그 할아버지 묘는 그 지금 그 노태우 대통령 그 생가 뒷산에 그 거저산 그 자락에 있는데, 거기도 한 5회절, 6회절 뭐 그 정도 하면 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정도 되면 이제 공부하는 건 많이 이제 뭐 도와주죠. 또 밑에 그 대통령의 또 자녀라는 그런 또 프리미엄도 좀 있고 하니까. 그 이제 뭐 노소영 그 관장도 사실은 뭐 미국 그 시카고대에서 이제 그 유학을 하면서 최태원 회장을 만났다고 제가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하여튼 그 학업하는 데는 그 이제 그 증조 할아버지의 그 도움이 컸겠죠. 근데 이제 세속적인 발복은 여기 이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묘 쪽에서 많이 오기 때문에 이 이제 지금 이 만약에 이 그 김태양 여사의 묘의 어떤 힘으로 보면은 실제로 이제 여기 묘 쓰고 나서 한 2002년도인가 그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전립선암 그 수술 받고 또 그 뭐 소뇌 위축증인가요? 뭐 그게 또 발병이 돼서 이제 투병 생활을 상당히 오래 하시다가 이제 그 한 2022년인가 아마 그때 돌아가셨죠. 그래서 지금은 그 경기도 그 파주의 그 동화 경모공원인가 뭐 그 안에 있는데, 저는 이제 거기는 가보지 못했습니다. 거리도 <laughs> 멀기도 하고 나중에 뭐 한꺼번에 갈 때 좀 같이 이게 겸해서 갈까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다녀온 분들이 이제 거기도 뭐 안에 이제 서향으로 이래 있다가 남향으로 다시 뭐 한 좀 살짝 이장을 했다 하는데, 처음보다는 나은데 그래도 막 아주 그 뭐 크게 이제 뭐 여러 주위의 사격들이 좋은 모양은 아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고 하던데, 저는 이제 사진만 봤으니까 그러면 그냥 현기적으로 보니까 이제 막 이제 그냥 속으로 짐작만 하지, 저는 이제 가보지 않은 곳에 대해서는 감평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거기가 뭐 주위에 사격이 막 속발지지로 막 되는 그런 자리도 아니고 해서 지금 요번에 뭐 2심에서 1조 3천억 이제 배상 재산 분할하는 그 이제 심판 선고가 나오고 난 다음에 제가 이래 그 이제 생각을 가만히 해보니까 이제 노태우 대통령의 묘는 뭐 안 가봤으니까 제외를 하고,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노소영 관장이나 노재헌 변호사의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묘니까 과연 이 묘의 영향으로 그것을 이제 그 정도의 어떤 거를 재산 분할이 가능할까, 이제 그 생각을 해보면은 좀 고개는 좀 갸우뚱합니다. 그게 이제 풍수적으로 판단했을 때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묘역 안에 저 혈이 있는 곳에 만약에 썼으면 저는 뭐 그것도 가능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은 해보는데, 만약에 이제 좀 정상적으로 만약에 이쪽에 썼어도 뭐 상당히 좀 그 괜찮았지 싶은데 좀 항상 좀 아쉽죠. 이제 격식을 갖추려고 아마 부우를 놓은 거라면은 그 취지나 뜻은 맞는데 이 자리 자체가 후손들한테 그 좋은 영향을 못 주니까 이제 그게 좀 아쉬운 거죠. 그래서 저 혈에서 바라보면 저기 이제 응해산 저기를 그 안산으로 뭐 딱 삼아 가지고 보면은, 예, 저기를 보고 만약에 썼으면 상당히 좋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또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지금 연년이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 혈을 놓쳤죠. 왜냐하면 이 SK라는 그 기업이 뭐 사회적으로 상당히 그 큰 영향력을 가지니까 그 두 분의 사이가 좀 원만하고 좋았으면 <laughs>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 왜냐하면 <laughs> 그 기업이 이제 글로벌 기업이니까 이제 사회적으로 영향력도 상당히 좋으니까 점점 성장을 안정적으로 하면 이제 이 사회에 뭐 공헌을 하고 좋죠. 제가 만약 추천을 했다면 이쪽에 여기다 자리를 잡았을 건데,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격식을 갖추려고 이렇게 한 거는 뭐 좋은데, 뭐 어떻게 지금 마지막에 이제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그대로 결론이 뭐 난다고 하더라도 아마 어떤 재단을 통해서 기부를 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지 않을까. 예, 그 개인이 그걸 그렇게 가지길 만한 그런 풍수적 힘은 주지 않는다 이래 보는 거니까.
어쨌든 한번 그 마지막 그 과정을 한번 지켜보고, 만약에 그걸 저 1조도 넘는 돈을 마련하려면 SK 그 지분이 상당히 흔들려서 뭐 헤지펀드나 이런 데 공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그 국내 그 이 경제에 상당한 파장이 또 될 수 있으니까 하여튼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SK 최태원 회장도 그 98년인가 그때 최종현 회장이 돌아가시면서 그 선영이 경기도 화성 그 봉담인가 이제 그쪽에 아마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화장을 했습니다. 벽제 그쪽에서 화장을 하고 그 모친도 그 이제 개장을 해서 이제 그 유골 화장해서 같이 모셨다 하는 그런 이제 기사를 본 것 같은데, 그 98년에 그렇게 모시고 나서 뭐 최태원 회장도 2003년에 그 뭐죠 그게 뭐 분식회계인가요? 뭐 그걸로 또 상당히 옥고를 치르고 2013년인가 또 뭐 횡령 문제로 또 그렇게 또 옥고를 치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 따지면 그 자리도 그렇게 편안한 자리는 또 아닌가 하는 그런 또 짐작은 또 해봅니다. 근데 뭐 누가 누가 더 나쁘냐 막 이런 걸 따진다는 게 그게 좀 모양이 너무, 너무 우스우니까 그냥 여기 이제 이 자체의 모양만 가지고 본다면 좀 이제 고개를 갸우뚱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 전반적으로 좋게 좀 좋은 모양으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노태우 대통령도 그 이제 그 지금 경기도 파주의 그 자리는 제가 안 가봤습니다만 나중에 한번 들러서 제가 볼 건데, 제발 좋은 자리에 좀 들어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물론 뭐 군사 쿠데타 세력이라는 그런 오공 세력에 대한 그 사회적 평가나 또 정치적인 그런 또 그 세간의 또 평론들이 상당히 좀 안 좋게 돼 있지만 돌아가신 분이니까 그 묘자리라도 좀 편안해서, 예, 본인의 그 유지대로 그 이제 총 대신 그 쟁기를 드는 그런 평화의 날이 오기를 이제 본인이 원하셨으니까 좀 좋은 자리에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거죠.
예, 하여튼 한번 그 요즘 SK 최태원 회장하고 노소영 그 관장의 이제 이 선고를 보고 나서 한번 생각이 나서 한번 들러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편안히 쉬시고 그 후손분들한테 좋은 그 기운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예, 여기 이 정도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